이제 앞으로는 데이터 분석을 잘하는 사람들이 업무로 인정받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데이터를 다루는 능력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과정을 함께하게 될 장남수입니다. 현재 마이온 컴퍼니에서 데이터 분석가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저는 한 10년 정도 넘게 일을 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직무를 경험을 했었는데요. 아모레퍼시픽에서는 수요계획, 그리고 전략기획, 영업, SCM 이런 다양한 직무들을 해왔었습니다. 그 전에 업무를 할 때는 거의 대부분 엑셀을 많이 사용했었는데요. 그때 당시만 해도 엑셀로 못하는 일은 없어, 모든 건 다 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이 저 스스로 있을 정도로 굉장히 잘 썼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점점 다루는 데이터 양이 많아지면서 엑셀이 자꾸 꺼진다거나 혹은 큰 파일은 열지 못한다거나 이런 문제점이 계속 발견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엑셀 말고 뭔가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뭔가를 찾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때 알게 됐던 게 파이썬이었고요. 파이썬으로 어떻게 데이터를 수집하고 혹은 내가 원하는 형태로 데이터를 정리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 공부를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점점 내가 지금 공부하는 부분들을 업무에 활용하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던 찰나에 다행히 좋은 기회로 어떤 스타트업, 금융 스타트업에서 데이터 분석 업무를 맡게 돼서 이직을 하게 되었고요. 지금은 일과 시간에도 파이썬 데이터 분석 업무를 하고 있고, 퇴근 후에도 관련된 공부를 하거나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파이썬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문법에 대한 부담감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영어 공부를 10년 넘게 했었는데요. 그런데 외국인들 만나면 처음에 인사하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게 문법 공부를 너무 많이 해서 혹은 문법에만 너무 치중해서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파이썬도 결국에는 프로그래밍 언어라서 영어랑 굉장히 비슷한데요. 대신 사람과 사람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컴퓨터한테 이런 작업 좀 해줘 라고 이야기하는 거라서 영어랑 굉장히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외국인과 영어로 인사를 하고 싶은데 문법부터 공부를 한다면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릴까요? 지금 당장 업무에 활용을 하고 싶은데 파이썬 문법부터 배운다면 그 얼마나 답답하고 지루하고 힘든 과정이 될까요? 이번 과정에서는 불필요한 문법은 최소화하고 업무에 활용할 수 있는 기술들만 뽑아서 아파트 거래 데이터 분석, 혹은 네이버 연관 검색어 수집하기, 스타벅스 지도 만들기, 로또 당첨번호 데이터 분석하기, 이런 재미있는 프로젝트들을 준비했습니다. 사실 데이터 분석이라는 게 예전에도 쭉 해오던 것인데 요즘 이렇게 많이 언급되고 중요하다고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데이터가 그만큼 빠르고 커지고 다양해진 이른바 빅데이터 시대가 왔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PPT 잘 만들거나 혹은 계산을 엄청 빠르게 잘한다거나 이런 사람들이 업무를 잘한다 소리를 들었다면, 이제 앞으로는 데이터를 잘 다룬다 혹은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 특정 정보를 잘 찾아내네, 이런 데이터 분석을 잘하는 사람들이 업무로 인정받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데이터를 수집하는 과정을 크롤링이라고 합니다. 크롤링을 이용하면 사람이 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그리고 반복적으로 많은 양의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한 기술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들을 pandas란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분류하거나 정리하는 작업도 실습으로 진행이 되고요. 이렇게 정리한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과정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시각화하는 데이터로 할 수 있는 전 과정을 모두 한 번씩 다뤄보면서 업무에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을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직무에서는 어떤 쪽으로 활용을 하면 좋을지 파악할 수 있는 커리큘럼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파이썬을 시작할 때 설치하는 데만 6개월 정도 할까 말까를 고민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나서 보니 그때 조금이라도 더 빨리 할 걸 이라는 아쉬움이 들더라고요. 아직 할까 말까 망설이는 분이 계시다면 어서 빨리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본인의 커리어가, 그리고 연봉이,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미래가 달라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